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였으니 로마서 14장 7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저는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조금 전에 봉독해 주신 것처럼 누가복음 6장 12절 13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12 제자를 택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2를 택하여 사도라고 했습니다. 사도는 무엇입니까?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원어적으로 사도라는 말을 헬라어로 해석해 보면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가 익숙하시죠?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 또 뭐 있죠? 바울 사도 아주 익숙하지만 그래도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의 대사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한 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우리가 누가 되었다고요? 사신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옛날에 중국에서 사신이 왔다, 일본에 사신을 보냈다, 이런 역사에서 많이 배웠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사신이 더 익숙하게 들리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신이란 말을 현대어로 얘기하면 뭐가 되겠죠? 대사예요. <laughs> 네, 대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군가요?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사신, 하나님의 대사인 것입니다. 네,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은 항상 평강을 먼저 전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까 보내심을 받은 자가 누구라 그랬어요? 대사라 그랬잖아요. 사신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부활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셨어요. 우리 모두에게 어떤 직무를 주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너희는 보냄을 받은 자다. 너희는 사신이다. 너희는 사도다. 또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여러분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이 말씀 세 가지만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죠. 옆에 계신 분에게 당신은 하나님의 대사이십니다. 그렇게 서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그리고 또 가슴에 손을 얹어보세요. 지금 나의 정체성이 어떠신가요? 저는 여러분의 사정을 일일이 알지 못합니다. 오늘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제 무슨 갈등이 있었고, 지난주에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분명합니다. 지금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그렇게 스스로에게 한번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너무 잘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다른 나라에 대사를 많이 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외국에서도 우리나라에 많은 대사들이 와요. 미국에서도 대사가 오고요. 저 아프리카 작은 나라에서도 대사들이 옵니다. 그런데 대사라고 다 똑같습니까? 미국에서 온 대사하고 우리가 이름도 잘 알지도 못하는 작은 어느 나라에서 온 대사하고 그 영향력, 그 미치는 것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미국에서 보낸 대사입니까? 아니면 저 인도네시아 옆에 어디 저 어디에서 <laughs> 온 대사입니까? 여러분 지금 대사라고 하셨죠? 어느 나라 대사죠? 하나님 나라 대사입니다. 하나님 나라 얼마나 광대하고 얼마나 위대하고 우리 하나님은 왕 중에 왕이십니다. 그분이 보내신 우리는 바로 대사입니다. 그런데 그 대사라는 거를 우리가 누가 그렇게 인증해 줄 수 있지? 네. 자, 고린도후서 5장 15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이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살아있는 자들 우리입니다. 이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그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 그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너희는 이 사명을 다할 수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은 것처럼 너희도 이 땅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존재다. 너희는 그런 존재로서 하나님 나라의 대사다. 분명하게 인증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밑에 마지막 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직 주를 위해 사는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죽는 날까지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닙니다. 결코. 로마서 14장 7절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네, 저는요 설교는 그냥 성경 말씀만 이어도 다 됩니다. <laughs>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책이 두 권이 있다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과 자연이라 그랬잖아요. 아름다운 자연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너무 공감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우리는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그 모든 고난을 다 겪고 인증해 주신 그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으나 사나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입니다. 네. 자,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다 책임져 주십니다. 죽으나 사나 주의 것입니다 하고 우리가 나아가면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죄인들은 이런 말을 믿을까요? 꼭 죄인이 아니라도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리 구원받은 우리도 죽으나 사나 다 주의 것이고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다 책임지시고 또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주신다고 언제나 믿음 위에 굳건히 서 계십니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죄인이 내가 지금 죄인인가? 죄의 자리에 있는가 한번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인의 특징은 뭐냐 하면요, 자기중심적인 거예요. 뭐든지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 나라 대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대사는 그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하는 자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자는 절대로 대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죄인의 특징은 뭐냐면 오로지 자기만을 방향을, 모든 방향은 자기를 향하고 있습니다. 모든 중심은 자기가 중심입니다.
뭐를 말을 해도 내 감정이 중요하고 내 느낌이 중요하고 내가 생각했던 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너무나 자기 중심적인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근데 이것은 뭐냐면요, 자아가 살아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아가 뭐예요? 에고라 그래요. 자아를 에고라 하는데 그 얼마나 이기적인지 그 자아가 살아있는 자, 그 자를 egoist라 그러거든요. Egoist는 또 뭐라 그래요? 이기주의자라 그러잖아요. 아우, 쟤 이기주의자야. 쟤 이기주의자야. 그건 자기 자아가 살아있고 뭐든지 자기 중심으로, 자기만을 위해서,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이거 굉장히 우리가 심각하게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전시를 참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작년에 개인전을 참 많이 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초대전도 하고 전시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제가 요번에 인사동 전시를 딱 마치고 난 뒤에 생각한 게, 아, 더 이상 전시를 조금 쉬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자칫하면 전시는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자기를 높이는 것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의 그 위치를 잃어버릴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너무나 고생했기 때문에 너무 훌륭하다, 너무 멋지다, 대단하다 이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어느새 자기가 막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 자아가 너무 중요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자아를 채우는 거 있잖아요. 자기 만족을 채우는 거는 아무리 아무리 채워도 목이 마릅니다. 네, 우리가 말씀을 또 하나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그들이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버릴 때가 있습니다. 버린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마치 보이고 계시지 않은 것처럼, 아, 이 정도쯤은 괜찮아, 하나님도 용납하실 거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할 때가 많은데 그것이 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거예요. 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잡지책에도 나고 이만큼 신문에도 나고 그러면은 우리 한미선은 정말 한국에 있는 많은 단체 중에 최고로 보일 수 있을 거야 하는 욕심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laughs> 생길 수 있어요. <laughs> 절대로 안 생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떨어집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더 전시도 많이 하고 자신을 위해 몸부림치는데 좀 아무리 자기를 만족시키려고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게 우리 인간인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셨어요. 근데 모든 것을 다 채워본 솔로몬을 한번 볼까요? 솔로몬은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만족하고 다 채워봤으니 솔로몬은 뭐 터진 웅덩이가 아니잖아. 응? 우리 저축되지 않는 그런 웅덩이가 아니잖아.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좀 벗어나는 것 같은데 혹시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은 저랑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얼마 전에 국회의원 선거 있었죠. 얼마나 인간이 권력욕이 강합니까? 국회의원 선거를 보면요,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는 못할 짓이 없을 정도로 온갖 것을 다 하는 걸 보면 인간에게는 권력욕이 정말 무지막지하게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이 추구하는 그 권력의 정점에 누가 있었습니까? 솔로몬이 있었잖아요. 그죠? 왕의 자리에 있었어요. 그리고 다윗 왕이 다 모아둔 그 많은 재산과 그 부요함으로 정말 인간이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부의 정점까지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을 정도로 부를 다 가졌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너무 부럽죠? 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인간은 지식욕이 엄청 강합니다. 여러분들 어디서 좋은 세미나 한다고 한번 모아보세요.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그건 지식에 대한 욕심이 그만큼 있다는 것입니다. 그 욕구도 그렇게 추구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지식이 얼마나 많은지 그 우슬초로부터 레바논의 백향목까지 모든 식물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요. 잠언을 3,000개나 지었습니다. 우리가 좀 어록에, 내 인생의 어록에 남길 만한 말 하나 남기려고 해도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잠언을 3,000개를 날리고요. 또 곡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노래를 1,005곡이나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또 우리 본능적인 욕구도 있잖아요. 남자들 특히 여기 <laughs> 남자분들 계시는데, 아니 왕비와 후궁이 1,000명이나 있었어요. 그것도 각 나라의 각 인종으로 가장 아름다운 여자가 1,000명이나 있었습니다. 자기의 욕망도 다 불태워보고 사랑도 끝까지 다 해본 사람이 누구라고요? 솔로몬이잖아요. 솔로몬에게 더 이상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쓴 전도서에, 전도서 1장 2절에 솔로몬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laughs> 지금 웃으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네, 전도서 1장 2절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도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헛되다는 말이 5번이에요. 얼마나 헛되면요. 성경에 2번만 반복되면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묵상하면서 봐야 되는 내용인데 5번이나 우리가 그렇게 바라는 것들을 다 가져본 솔로몬 왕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이 결국은 뭐라고 했냐면 다 바람을 잡는 것 같고 모래를 짚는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결국 솔로몬이 내린 결론이 제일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마침내 그렇게 헛되다고 한 솔로몬이 내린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임을 내가 알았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간, 우리 사람의 본분임을 내가 알았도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솔로몬의 말씀을 우리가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헛된 것을 그렇게 구하려고 동분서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본분을 지키고 하나님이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오늘 찬양이 마치 저의 설교를 위해서 준비한 것처럼 제가 제일 찬양 부르면서 은혜를 받았는데요. 구원을 받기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대사의 역할을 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대사를 보내잖아요. 우리나라가 어느 나라에 대사를 보내면 너 가서 이거 해 이렇게만 보내지 않습니다. 그 보낸 곳에 집도 구해주고요. 그 대사가 먹고 마시고 자고 입을 것, 그 자녀들의 학비까지 다 책임져 줍니다. 보낸 나라에서. 대사는 그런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공급해 주실까요? 안 해 주실까요? 공급해 주시죠. 그런데 우리가 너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 일은 하지 않고 내 자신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공급도 해주시지만 그 철없는 자식 키우는 애미처럼 무조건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인간 인생 채찍과, 우리 살면서 얼마나 힘들 때 있어요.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우리를 이렇게 저렇게 쳐가시면서 우리의 필요를 끝끝내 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은 그냥 무한정 무한정 일만 시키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사명을 하는 데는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친정 아버지도 93세이시고 우리 시어머니도 93세이신데요. 정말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라지만 사실 우리 젊을 때만 이런 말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나이 먹어서 이러면 안 나올지도 몰라요. 사실 오래 살고 뭐 좀 덜 살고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근데 뭐가 안 중요해? 그러면 제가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뭐가 중요하느냐? 이 땅에 사명을 다 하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자, 우리 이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네, 이렇게 말씀. 너무 감동 아닙니까? 네, 사도 바울이 순교 직전에 쓴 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 다 싸웠다. 그리고 달려갈 길 다 갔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도 인생 죽기 전에 <laughs> 70에 죽을지 80에 죽을지 100살에 죽을지 몇 세에 정말 이 세상을 떠날지 모르지만 우리는 나그네 인생입니다. 우리는 왔다가 갑니다. 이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전해지기 전에도 하나님 나라로 돌아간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어르신이 소천하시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돌아가셨습니다. 조선시대에도 그렇게 얘기했고 <laughs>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돌아갈 곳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돌아갈 곳이 없는 자는 방랑자입니다. 그래서 방랑자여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노래 절대로 부르지 마세요. 우린 방랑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나그네예요. 이 땅에 왔다가 돌아갈 본향이 있는 나그네입니다. 근데 이 땅에 하나님의 대사로 왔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달려갈 길 다 달려가고 그렇게 하고 본향에 들어가야 되는 하나님 나라에 입성해야 되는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로 우리의 임무가 다 100% 끝나냐? 아닙니다. 진짜 우리의 하나님 나라 대사로서의 사명은 마지막 최종 마지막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면류관을 받는 것입니다. 네, 착하고 선한 종아, 충성된 종아 하는 말씀과 함께 주님이 주시는 면류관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가 보나 안 보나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한테 칭송받고 칭찬받고 높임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내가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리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라고 나를 얘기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너 사명 다해 하고 힘든 일만 고난만 갖고 훈련만 시키는 무서운 아버지가 아니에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내 자식, 내 새끼이기 때문에 내가 울 때 같이 울고요. 내가 아프면 차라리 내가 아파 하고 싶어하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봐주고 안 봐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하나님 앞에 설 그 면류관만 우리가 확실하게 오늘 붙들고 가더라도 내가 열심히 어떤 사역했는데 누가 칭찬 안 하고 누가 알아봐 주지도 않고 앞에 나와서 얘기할 때 내 이름 뺐다고 그렇게 삐지고 할 일 있을까요? <laughs> 절대로 없겠죠. 오히려 칭찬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상급이 더 분명해졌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오히려 남이 안 보는 데 가서 더 많이 사역해야 된다는 그 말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이 땅은 나를 위해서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끝이 좋지 않습니다. 다 망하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로지 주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온갖 일을 다 겪지만 지금 또 아픈 분도 계셔요. 그림을 너무 열심히 그리다 보니까 제가 요번에 누구 전시장에 갔다 왔는데 그걸 다 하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은데 이미 몸이 많이 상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로서 달려갈 길 다 가고 또 믿음 지키고 우리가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아름다운 삶을 사는 그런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우리 또 기도해 주신 것처럼 빛과 소금이 되는 우리 한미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보냄을 받은 자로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저희들 녹록치 않습니다. 때로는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너무나 힘들 때가 많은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보내셨으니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고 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이 땅에서 어디에 있든 어떤 일을 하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작업하며 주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존재감을 늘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크리스찬 작가로 본향에 돌아가 평가를 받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는 말씀과 함께 주님이 주시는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저희 모든 한국미술선교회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